조금 전에 우리는 편차를 공부하면서 무엇을 공부했냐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생긴 그림 하나를 봤어요. 뒤에서도 또 이야기할 거지만 이런 그림 하나랑 이런 그림 하나를 봤어요. 그런가요? 자, 이 두 가지 그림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드는 생각은 아, 평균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가 얘네 변량들은 가깝고 얘네 변량들은 많이들 떨어져 있구나 라는 거 판단할 수 있죠. 자, 그게 산포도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A라고 하고 이것을 B라고 한다면 A는 산포도가 클까 작을까? 작겠죠. 떨어져 있는 정도가 적으니까. B는 산포도가 클까 작을까? 크겠죠. 누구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A에 비해서. 물론 이렇게 생긴 녀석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거. 그냥 <laughs> 하고 그냥 흩어져 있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 엄청나게 큰 산포도를 갖겠죠. 그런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비교할 수 있을까? 그래서 생각한 게 바로 조금 전에 이야기했었던 편차를 구해봤는데, 편차는 변량에서 평균을 뺀 값으로 양수도 나오고 음수도 나오면서, 그래서 이 중심 경향을, 그 한 집단의 중심 경향을 나타내기 위해서 편차들을 전부 다 더했더니 뭐 어떤 주제, 어떤 집단, 무슨 내용이든지 간에 전부 다 편차합은 0이 돼버리는데요 라고 하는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생각했죠. 뭐가 필요했다고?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음수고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양수인데 그 변량들을 전부 다 조사해서 더했더니 그런 일이 벌어지더라. 그러면 이렇게 하자. 얘네들끼리 서로 더하고 빼주고 더하고 빼주고 해줘서 다 0을 만드니 양수도 양수로, 음수도 음수로, 음수도 양수로 만들 수 있는 계산과정, 즉 떨어져 있는 정도를 양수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자 그런 거예요. 떨어져 있는 정도를 양수로 판단하자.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 편차를, 음수가 나오는 것들을 전부 다 제곱을 해버렸죠. 아, 편차를 제곱해버리면 이 떨어져 있는 정도가 수의 크기가 조금 커져서 그렇지, 예, 그것이 상대적으로 얘보다 얘하고 얘하고 비교해봤을 때 이게 많이 떨어져 있기도 하고 이게 적게 떨어져 있기도 한데 얘가 음수였었으니까 이것을 양수로 그 크기만 생각하자는 거예요. 크기. 그 제곱해버린 거야. 그래서 편차의 제곱을 다 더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것을 전체 경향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변량의 개수로, 변량의 전체 개수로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뭐야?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 되더라. 그러니까 0이 될 일도 없을 뿐만 아니라 떨어져 있는 정도, 그 크기가 크면 클수록 많이 떨어져 있었을 테니까 제곱해서도 그 수가 커질 거고 양수가 되니까 싹 더해도 0이 안 될 뿐더러 그 크기에 대해서 전체 개수로 나눠놨더니 평균적으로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 셈인지가 계산이 되더라 그랬던 거죠. 그래서 얘의 이름이 뭐라고? 이것의 이름이 바로 그 이름도 유명한 분산, 그렇게 되는 거예요. 뭐라고요? 분산. 해서 분산을 우리는 입에다 묻힐 때 뭐라고 입에다 묻혀놓고 기억을 하냐면요. 분산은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다. 이렇게 입에다 묻혀놔요. 선생님 더 어려운데요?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라고요. 선생님 그것도 뭐 별반 쉬운 것 같진 않은데요? 그래? 그러면 편차의 제곱의 합을 변량의 전체의 개수로 나눠서 얼마만큼 평균으로부터 각 변량들이 떨어져 있는, 흩어져 있는 정도를 기억하는 분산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구한다라고 하는 걸 기억하십시오. 알겠습니까? 이건 기억해야 돼. 편차의 제곱의 평균, 편차의 제곱을 구했구나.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도수분포표를 준다거나 뭘 주면서 변량을 준다거나 주면서 여러분들에게 편차를 분산을 구하라 라고 한다면 어?
분산을 구하라고? 그러면 제일 먼저 뭐부터 해야 돼? 평균부터 구해야 돼요. 왜? 편차 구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분산 구하라 그런다면 편차 구해야 되니까 편차는 뭔데? 변량 마이너스 평균이니까 평균을 구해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분산 구하라고 한다면 우왕좌왕 오 뭐부터 해야 되지 막 이러지 말고 평균 나와 있는지 확인하고, 평균 구했으면 편차 구하고, 편차 구했으면 편차의 제곱을 하고, 더해서 변량 전체 개수로 나눠서 뭘 구한다? 분산을 구한다. 벌써부터 선생님 계산할 생각하니까 앞이 깜깜합니다. 그런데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깜깜한 거랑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 무슨 내용을 내가 공부하고 있는지 아는 상태에서 계산 과정이 조금 귀찮아질 것 같은 그러한 좀 귀찮아질 것 같다라는 예상이랑은 차원이 다른 거야. 문제 접근 방식에서부터 차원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공부를 제대로 하라고, 바르게 하라고. 그냥 분산의 식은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고 편차의 제곱을 구해서 다 나눠버리면 돼. 이걸 그냥 무작정 외우지 말고 왜 그렇게 편차의 제곱의 합을 전체 변량의 개수 나눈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 분산이 되었던가, 그런 고민들을 할 때 여러분들이 훨씬 더 쉽고 오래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분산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했고요. 두 번째 이제 표준 편차에 대한 내용은요. 분산 구하면 마치 캥거루가 주머니에 새끼를 안고 오듯이 표준 편차는 그냥 덜렁덜렁 같이 쫓아와요. 그냥. 왜? 표준 편차의 정의는 분산을 구할 때 우리가 제곱을 했고 더했고 물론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 나누긴 했지만 제곱이라고 하고 더한다라고 하는 작업 자체가 상당히 어떤 수에 대해서 그 부피, 그 크기를 키워놓습니다. 우왕. 그러니까 그렇게 커진 녀석을 제곱해서 평균 구했으니 우리가 표준 편차라고 하는 것은 그 값이 너무 커지니까 이것을 조금 줄여서 쉽게 알아볼 수 있는, 비교해 볼 수 있는 값으로 만들어주자라고 한 약속 끝에 바로 분산의 뭐라고요? 음이 아닌 제곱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뭐야, 그냥 루트 분산이라고 하면 되지. 아니면 분산의 양의 제곱근이라고 얘기하면 될 거를 뭐 이렇게 어렵게 음이 아닌 제곱근까지 가실까?
그 이유는요. 분산 중에 0이 되는 것도 있어요. 10명이면 10명이 전부 다 72점을 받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10명이 전부 다 72점 맞았으면 평균도 70이고 편차도 0이고 편차 더했으니까 0이고 제곱해서 더해도 0이고 그래서 그것을 변량의 개수로 나눠도 0이고 뭐야? 0의 제곱근 0. 그러니까 표준 편차도 분산이 0 나왔으니까 표준 편차도 뭐 나와? 0 나오겠지. 그러니까 여기에다 양의 제곱근이라고 한다면 0의 양의 제곱근 좀 말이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분산에 대한 음이 아닌 제곱근 0까지 포함해서 음이 아닌 제곱근이라고 얘기한 거. 쉽게 기억할 때는 그냥 루트 분산이라고 기억해두면 돼요. 알겠죠? 단 여기에서는 이곳에 뭘 써준다? 그 변량들의 단위를 명시해준다라는 것까지 같이 참고사항으로 여러분들에게 얘기하겠습니다. 뭐 단위가 따로 안 나와 있다면 굳이 쓸 필요는 없어요. 변량들이 그냥 존재하고 어떻게 구해가는지 이야기한 것이니까. 자, 이제 표준편차에 대한 내용까지 끝났습니다. 선생님이 몇 가지 내용이 더 있는데요. 그건 문제 풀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보죠. 5개의 변량 6, 7, 10, 12, x의 평균이 9일 때 분산을 구하라. 얘들아, 이것도 봐봐봐. 평균을 아예 줬어요. 만약에 평균 안 줬으면 어떻게 될까? x부터 구해야 되겠지. 맞니? 그런데 x가 얼마가 될지 평균이 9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구할 수도 있고 편차를 이용해서도 구할 수도 있고. 선생님이 예전에 여러분들에게 얘기한 적이 있어요. 6 더하기 7 더하기 10 더하기 12 더하기 x를 5로 나누면 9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 합이 뭐가 나와야 돼? 45가 나와야 돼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응? 45. 그럼 얘 더하게 되면 얼마? 35 나오나요? X는 그래서 x는 얼마? 10. X가 10이 된다는, 아니, x, 여기도 x 왜 적어? X는 10. 이렇게 됐죠. 이렇게 찾을 수도 있고, 또는 6-9 편차의 합이 0이라는 걸 통해서 찾을 수 있죠. 배웠으니까 써먹어 보도록 하자고요. 평균 나왔겠다. 편차의 합을 구해보면
6 마이너스 9 마이너스 3, 7 마이너스 9 마이너스 2, 10 마이너스 9 플러스 1, 12 마이너스 9 얼마? 3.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9 변량 마이너스 평균. 그렇게 한 것이 얼마?
빵 지워지고 사라지고, 그죠? 마이너스 1이죠? x-10은 얼마? 0. 그러므로 x는 얼마? 10. 변량 x를 이렇게 찾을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 저 이렇게 할래요. 그렇게 하십시오. 선생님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세요. 무엇을 선택하든지 간에 여러분들 자유인데 편차의 합이 0이라는 사실은 잊지 않습니다. 알겠죠? 평균 구하는 내용은 여러분들 다 알 테니까. 자, 편차합은 0 이용해서 x가 얼마가 된다? 10이 된다는 거 찾았고. 자, 이제 갑시다. 분산을 구하라 그랬어요. 분산은 변량 마이너스 평균. 자, 이것들을 다 더했더니 0 나오는 거 확인했고, 편차의 제곱의 평균을 구해야 돼요. 그럼 편차의 제곱의 합을 구해보면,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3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 그것을 얼마인가 살펴보니까 3, 3은 9 더하기 2는 4 더하기 1, 1은 1 더하기 3, 3은 9 더하기 1, 1은 1. 그죠?
그러니까 더하니까 18, 20, 24가 되더라. 24를 5로 나눠서 분산을 구하자. 2, 4, 8, 4.8. 이렇게 해서 분산 4.8이라고 구할 수 있는 거죠. 다음 표는 A, B, C, D 5명의 학생의 몸무게의 편차를 조사해 나타낸 것인데, 이때 5명의 몸무게의 표준 편차를 구하라. 자, 편차 나왔네요. 분산부터 구하면 되겠죠. 4, 4, 16에다가 플러스 2는 4, 0, 0은 0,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의 제곱 1, 그 다음에 플러스 x의 제곱. 이걸 전부 다 더해서 뭐로 나눴다? 5로 나눈 거죠. 5로 싹 나눴을 때 지금 요거 x를 제곱해야 되는데 이게 사실 이제 x값이 편차합이 0이 되는 걸 이용해서 먼저 구해야 되겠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너는 플러스 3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넌 얼마가 된다? 3, 3은 9, 편차합이 0이 된다. 20, 10, 20, 30. 이걸 5로 나눴어요. 그럼 얼마? 6. 얘가 바로 뭐가 된다고? 분산인 거죠. 분산은 단위를 안 쓰지만 표준 편차는 단위를 써요. 루트 얼마? 6kg. 이게 바로 5명 몸무게의 표준 편차가 되겠습니다. 루트 6kg. 됐죠? 자, 그 다음에.